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멘토 라라쌤입니다. 오늘은 부사절 접속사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접속사는 크게 등위 접속사, 상관 접속사, 부사절 접속사로 나뉘는데요. 부사절이라고 하면 부사절 접속사절을 제외한 나머지 문장이 막힘없이 해석될 때 부사절 접속사라고 합니다. 부사절 접속사의 종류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입니다. Because, as, since, 여러분이 많이 모르고 계시는 now, that이라는 접속사입니다. 뜻은 뭐뭐 때문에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기본적인 특징 하나는 접속사 뒤에 완전한 주어 동사가 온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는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 접속사입니다. When과 as는 같은 뜻으로 뭐뭐 할 때 라고 해석하고, before 뭐뭐 하기 전에, after는 뭐뭐한 이후에, until은 뭐뭐까지, as soon as는 뭐뭐 하자 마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현재 완료 시제 때 함께 배우게 될 since라는 접속사는 뭐뭐한 이후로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3번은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 접속사인데 중요하게 다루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if, unless, in case입니다. If는 만약, 뭐뭐 한다면 이라는 뜻이고 unless는 만약 뭐뭐 하지 않는다면 인데 unless랑 if랑 다르게 생겼지만 unless는 if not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unless 절 뒤에는 긍정문만 올 수가 있는 거죠. 여기 안에 부정의 의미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In case라는 접속사는 만일 뭐뭐할 경우를 대비해. 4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양보 또는 대조를 표현하는 접속사인데요. 양보는 비록 뭐뭐일지라도 라고 해석되는 although 그리고 though 그리고 even though 마지막으로 even if가 있습니다. 뜻을 적어드리면 비록 뭐뭐일지라도 라고 해석이 되고 대조를 나타내는 건 중요하게 다루겠습니다. Whereas, while입니다. 여기서 whereas는 처음 들어보셨겠지만 while이라는 건 우리 시간의 접속사에서 동안에란 뜻이 있죠. 이중적인 의미로 둘 다 알고 계셔야 합니다. 첫 번째로 양보, 비록 뭐뭐일지라도를 뜻하고 대조, 아, 죄송합니다. 첫 번째로 대조를 뜻하고 두 번째는 시간, 동안에를 뜻하는 것 잊지 말아주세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어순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어순을 순서대로 보시면 such 먼저 5번은요. 원인과 결과입니다. 첫 번째는 such a 형, 명, that입니다. 형용사, 명사 어순이고요. 두 번째는 so, 형, 부, that입니다. 형용사 또는 부사가 있습니다. 해석해 보시면 형용사 또는 명사 하다니 that절 하구나 라고 해석하고 형용사 부사 하다니 that절 주어 동사 하구나 라고 해석이 됩니다.
결국에는 이 중간에 있는 형용사 명사, 즉 명사 어구가 원인이 되어 that절이라는 결과를 불러온다로 이해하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형용사 부사 하여서 that절이라는 결과를 불러오시면 된다. 어순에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고, 시험에 많이 나오는 건 이 such랑 that 안에 명사어구가 들어있을 때는 so가 아니라 such를 써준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기본 기괄이었고요. 하나 보시고 가실 건 제가 아까 별표 쳐드렸던 조건 그리고 시간의 부사절입니다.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이라고 명칭하는데요. 이 친구 두 개는 여기 옆에 적어주면 시간 그리고 조건 한 다섯 가지만 읊어보면 시간에는 when, until, as soon as, before, after가 있었고 조건에는 if나 unless가 있었습니다. 이런 부사절에서는요. 미래 시제를 빨간 펜이요. 현재 시제가 대신한다 는 특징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볼게요. 만약에 내일 비가 온다면 우리는 소풍을 취소할 거야 라는 예문이 있어요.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이 어디에 있을까요? If라는 조건의 부사절이 있죠. 내일이라는 걸 보아서 아직 비가 오지 않은 미래의 일이라고 보여지죠. 그런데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미래 시제를 무슨 시제가 대신하냐면 현재 시제가 대신해서요. 우리 수일치 현재 시제에서 s를 붙인 동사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학생들이 많이 하는 실수는 will rain이라고 쓰는데요. 조건의 부사절 안에 있기 때문에 미래 시제는 현재 시제로 써주셔야 합니다. 예문을 하나 더 보겠습니다. 시간의 부사절 갈게요. As soon as you arrive home. Don't forget to clean your room.
As soon as는 아까 배웠던 시간의 부사절이죠. 뭐뭐 하자마자 라는 뜻인데요. 해석해보면 너가 집에 도착하자마자 방을 청소하는 걸 잊지 마 라는 뜻이죠. 이때 너가 아직 도착하지 않은 미래의 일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arrive라는 현재 시제를 쓴 이유는요. As soon as가 시간의 부사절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학생들은 많이 will arrive를 쓰는데 절대 그러시면 안 되고 시간의 부사절 안에 있는 시제는 현재 시제만 쓸 수 있다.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럼 하나만 포인트를 더 살펴보겠습니다. 이 두 가지의 예문은 같은 뜻입니다. 첫 번째 예문을 보면 I couldn't do my homework because I got cold. 여기서 이유의 부사절 because가 등장하고 접속사 뒤엔 항상 주어 동사가 나온다 했으니 주어 동사 목적어까지 나온 완전한 문장이죠. 내가 감기에 걸렸기 때문에 숙제를 못했다 라는 뜻인데 두 번째 예문도 같은 뜻인데 우리 because of라는 것 뒤에 명사 어구가 등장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때 명사 어구 앞에는 반드시 전치사가 등장을 해야 합니다. 제가 이 예문을 가져온 이유가 because랑 because of를 많이 헷갈려해요. 둘 다 뜻은 뭐뭐 때문에인데 첫 번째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 완전한 문장이 와야 하고 두 번째 because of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반드시 명사가 와야 합니다. 또는 명사 역할을 하는 동사인 동명사 ing가 와야 하는 것이죠. Because of 말고도 같은 뜻의 전치사를 보게 될 텐데 due to 그리고 owing to가 있습니다. 두 번째 예문도 같은 맥락입니다. 여기 보시면 while이라는 시간의 부사절이 있습니다. 얘도 during이라는 같은 뜻의 동안에 라는 뜻을 가진 전치사가 있어요. 접속사는 말했듯이 뒤에 완전한 문장인 주어, 동사, 목적어가 나오고 전치사는 뒤에 여기 여가 시간이라는 명사, 동사를 쓰게 될 경우엔 반드시 ing 형태로 써주셔야 합니다. 해석해보면 내가 TV를 보는 동안에 내 강아지가 문을 향해 짖었다. 두 번째는 얘도 동안에죠. 내 여가 시간 동안에 나는 일에 관해서 생각을 하고 있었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예문은 양보절이라 해석이 조금 매끄럽게 안 되실 수 있어요. Though는 비록 뭐뭐일지라도, despite도 뭐뭐일지라도 동일한 뜻을 가진 차이점이라고는 접속사, 전치사입니다. 접속사를 뒤에 확인했더니 주어, 동사, 보어 완전한 문장이 나오고 despite 전치사를 확인했더니 뒤에는 아, 그들의 낮은 기분이란 명사가 나오죠. 그래서 해석을 해주시면 됐는데 그들이 부자일지라도 그들은 행복하지 않다. 두 번째는 그들의 저조한 기분일지라도 그들은 행복한 척을 해야 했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부사절 접속사 그리고 접속사와 전치사의 구분, 마지막으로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 미래 시제를 현재 시제가 대신해야 한다는 것까지 정리했습니다. 감사합니다.